아프지 않은 손부터 시작합니다. 토닝볼을 잡고 바깥쪽 안쪽으로 팔을 20번 돌려줍니다. 엄지손가락이 위를 바라본 상태에서 팔꿈치를 5번 접었다 폈다 합니다. 손등이 위를 바라본 상태에서 팔꿈치를 접었다 폈다 5번. 손바닥이 위를 바라본 상태에서 팔꿈치를 접었다 폈다 5번. 손등이 위를 바라본 상태에서 토닝볼을 잡았다 놨다 10번. 양손으로 토닝볼 주고받기 10번. 토닝볼로 발등 터치 후 만세하기 8번. 손 앞뒤로 흔들기 8번. 좌우로 흔들기 8번. 엄지와 두 번째 손가락으로 토닝볼 누르기 10번. 세 번째 손가락 합류해서 10번. 네 번째 손가락까지 합류해서 10번. 새끼손가락까지 합류해서 10번 공을 누릅니다. 공 잡고 손목 좌우로 움직이기 15번. 아프지 않은 범위에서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아프지 않은 손의 운동이 끝났으면 이제 아픈 손을 시작합니다.